혹시 매출 먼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네, 제가 삼월 달에 지금 한 사천 정도 나왔어요.
사실 저희가 끝난 지가 종료일 기준으로 한 달 반밖에 안 됐는데 속도 뭐죠?
맞아요.
<laughs> 진짜 엄청난 속도신데 어, 대표님 그러면 한두 개 하셨다고 했는데 터진 게 뭐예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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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네, 일매출이 백만 원 이상이 나와가지고, 네, 그리고 저는 그 말이 딱 꽂혔어요. 그 이커머스는 답안지가 있다. 사실 그 말 듣고 답안지 저걸 내가 가져야겠다.
아,
네.
네, 안녕하십니까. 혹시 식품 판매하시고 있는 분들 계신가요? 그렇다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대표님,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네. 저는 식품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하고 있고요. 이번에 운 대표님 때문에 온라인도 같이 운영하고 있는 이주용입니다. 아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, 대표님. 지금 전달 이천이십오 년 삼월 달이죠?
맞죠?
혹시 매출 먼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네, 제가 삼월 달에 지금 한 사천 정도 나왔어요.
하, 정말 엄청난 속도로 성장을 하고 계시는데 사실 저희가 끝난 지가 종료일 기준으로 한 달 반밖에 안 됐는데 속도 뭐죠?
맞아요.
<laughs> 진짜 엄청난 속도신데 어, 저희 일 회차 끝나고 일주일 뒤엔가 일매출 백만 원 맞으시죠, 대표님?
네. 네. 어, 맞, 맞습니다.
아, 근데 궁금한 게 이제 분명히 이런 질문이 나올 거예요.
네.
도대체 뭘 했길래?
음.
그때 대표님 온라인 안 하셨죠? 이커머스 안 하셨죠?
맞죠. 등록만 해놓고 잘 나오면 한 달에 한 백만 원?
네. 그러니까 이걸 시청해 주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왕초보, 초보인데 뭘 하면 도대체 일주일 뒤에 일매출 백만 원이 나오고 뭘 하길래 한 달 반 뒤에 월 매출이 사천이 나오냐를 궁금해 하실 거예요.
그쵸. 네. 음.
그럼 대표님이 좀 혹시 공개가 가능하신 범위 안에서 어떤 걸 좀 하셨을까요?
음, 그쵸. 음. 네, 운 대표님이 처음에 이제 여러 가지를 알려주셨는데, 저는 이제 또 초보 입장에서 한꺼번에 다 하면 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서 하나, 두 개씩 이제 차근차근 하다가 바로 터져가지고 이렇게 매출이 좀 한 번에 폭발적으로 좀 올라온 것 같아요. 네.
어, 대표님 그러면 한두 개 하셨다고 했는데 터진 게 뭐예요?
네. 네, 맘카페에서 네, 일매출이 백만 원 이상이 나와가지고 네, 처음부터 네, 터졌어요. 네.
아, 맞습니다. 저도 기억이 나요.
네.
<laughs>
그래서 제가 매출을 이렇게 폭발적으로 늘릴 수 있- 있었을 때 되게 좋았었던 게, 운 대표님이 처음부터 이게 하나씩 차근차근 다 알려주세요. 그래서 너무 또 디테일하게 알려주시고, 이제 어떤, 그러니까 제 상품을 어떤 맘카페에서 해야 되는지까지 디테일하게 잡아줘가지고 저는 매우 좋았습니다.
대표님 그러면은 이제 이커머스를 하시기 전에 뭐 관련된 뭐 직종에 있으셨다든지 아니면 뭐 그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는지가 좀 궁금해요.
네. 네. 저는 진짜 사실 중학교 때부터 주방에만 있었어요. 네, 주방에서 네, 요리만 해가지고 뭐 컴퓨터를 잡을 것도 게임할 때 말고는 사실 없었습니다.
아, 주방, 예. <laughs> 네.
네, 막 숙제로 뭐 엑셀을 잡거나 막 그런 적도 없어가지고 뭐 컴퓨터로 할 수 있는 게 게임이랑 인터넷밖에 없었어요.
음, 네. 그럼 이제 요리를 이제 계속해서 하시다가 이제 이커머스를 하시게 된 건데 사실 많은 분들이 또 여쭤보시는 게 컴퓨터 잘해야 되지 않냐, 혹은 뭐 나는 컴맹인데요, 뭐 걱정돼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
네, 네. 아, 네네. 음.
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는 혹시 네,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전혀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. 저도 사실 컴퓨터로 요즘은 게임은 안 하지만 인터넷 검색 정도밖에 할 줄 몰랐고, 그래서 아예 뭐 컴퓨터를 못 하셔도 키실 줄 알고 이제 화면 보시고 따라 하시기만 하면 되는 것 같아요. 네.
<laughs> 그 말씀이 되게 좋네요.
네.
보고 따라하는 그 과정.
네, 맞습니다.
네, 맞죠. 사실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게 이커머스를 할 때 온라인에서 상품을 뭐 등록하고 고객들을 유입시키고 광고를 뭐 하고 뭐 사후 이제 씨에스 관리를 하는 게 저희가 무슨 뭐 고도화된 작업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.
네. 맞아요. 네.
예.
어려운 거는 없는 것 같아요.
네.
네.
모르는 거를 이제 배워서 사실 적용을 하는 과정이 중요한 거라서.
맞습니다.
<laughs> 네.
네.
그러면 이제 대표님이 생각하셨을 때 단기간에 N천만 원의 매출을 내셨잖아요, 지금.
네. 네.
그러면은 대표님이 이제 이커머스 처음 시작하시고 그때 월 매출 백만 원 나오셨다고 했잖아요.
네. 네.
그때의 전환율이랑 지금의 전환율이랑 차이가 좀 많이 있으실까요?
네. 아, 진짜 많아요. 뭐 한 두세 배도 아니고 제가 볼 때는 진짜 열 배 이상은 확실히 전환율이 늘었어요.
그러면은 상세 페이지가 중요한가요?
아, 매우 중요합니다. 네. 이게 처음, 저도 처음부터 끝까지 다 고쳤어요. 근데 이게 다 고칠 때 운 대표님이 이거는 이거 고쳐야 되고 저건 저거 고쳐야 되고 이게 하나씩 또 디테일하게 다 알려주셔가지고 매우 좋았습니다.
어, 그러면 그런 질문도 많을 것 같아요, 대표님.
어떤 거요?
순수익이 얼마냐? 순수익이 몇 프로냐?
아,
어, 뭐 매출 중요하지만 그래서 얼마 버는데? 뭐 이런 질문도 있을 것 같은데 혹시 공개 가능하실까요?
음. 저는 사실 상품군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이게 제가 제조하는 거, 뭐 아니면 제가 제조하지 않는 거가 좀 이게 폭이 좀 있긴 한데 한 이십 퍼센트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? 네.
와, 많이 남으시네요, 대표님.
네.
너무 좋네요.
다들 그렇게 얘기해 주시더라고요. 네.
면세 맞나요, 대표님?
<laughs> 면세는 하나 있습니다.
면세 맞나요? 아, 네, 그러시군요.
네.
대표님, 그러면 지금 사천만 원 매출 내고 계시는데 매출 견인하는 제품이 몇 개예요?
네. 저는 사실 두 개.
두 개.
네.
그러면 비중은 혹시?
거의 반반 아니면 한 진짜 오 점 오 대 사 점 오.
네. 아, 거의 반반이시네요.
네. 네, 진짜 제가 제품군이 진짜 많지 않거든요. 거의, 네, 운 대표님도 그랬고, 거의 한두 개로 견인을 하신다고 듣긴 했어요.
맞아요.
네.
제가 왜 여쭤봤냐면 상품을 많이 올려야 되는 줄 아시는 분들이 많아요.
네.
생각보다.
음, 맞아요.
어, 이거 막 상품 막 몇십 개씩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에요. 근데 이거는 대표님도 공감하시잖아요.
음, 그렇죠.
네.
저는 근데 듣기 전에는 사실 그런 줄 알았어요. 저도. 네.
네, 맞아요. 수강하셨을 때랑 지금 종료되고 나서 좀 시간이 지났을 때랑 어쨌든 매출 차이가 지금 있잖아요.
네.
더 성장을 하셨는데 이런 행동을 했더니 더 매출이 늘었다라는 게 있으실까요?
그렇죠. 네. 그러니까 저는 사실 수강을 끝나고 사실 이게 영상을 다시 보기를 계속 볼 수 있잖아요.
네.
네. 근데 저는 아직도 보거든요. 사실 왜냐면 제가 처음 시작할 때 그래서 아직도 실행하지 못한 거, 문 대표님이 알려주셨는데 실행하지 못한 걸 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.
네. 음. 네. 아, 그러니까 한마디로 계속해서 차근차근 하나하나씩 하면서 올라가고 있다라는 말씀이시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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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해보니까 레벨별로 해야 하는 것들이 명확하게 정해져 있더라고요. 네.
아, 대표님 그러면 수강 당시에 어떤 마음으로 좀 신청을 하시게 됐는지가 궁금해요.
네. 음, 그러니까 저는 사실 수강을 해본 강의가 없거든요. 뭐 무료 강의는 몇 번 보긴 했었는데, 그래서 처음 딱 수강할 때 사실 처음 마음은 딱 그거였어요.
아, 네.
여기 수강생 중에 일 등 해야겠다. 음, 네, 열심히만 하면 되겠지.
아,
약간 이런 마음으로 했습니다. 네.
아,
그리고 저는 그 말이 딱 꽂혔어요. 그 이커머스는 답안지가 있다. 사실 그 말 듣고 답안지 저걸 내가 가져야겠다.
아.
네, 해가지고 신청했습니다.
<laughs> 대표님 그러면 진짜 답안지가 있나요?
네. 있죠. 그래서 저는 답안지를 보고 저 왕초보인데도 불구하고 하나씩 차근차근 그 답안지를 계속 보고 하니까 지금 월 사, 오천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
대표님 그러면 지금 요식업에 있으시다가 이커머스 하셨는데 요식업이랑 비교했을 때 이커머스 장점 있을까요?
네. 네. 우선 제가 오프라인 매장도 지금 하고 있는데 확실한 장점이 이커머스가 육체적인 노동이 조금 적어요.
네. 아, 그쵸.
네.
네.
그래서 훨씬 더 피곤함도 적은 것 같고, 그리고 이커머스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간도 그렇게 많이 안 걸리고 약간 장소나 시간 이런 게 이제 제가 원하는 데서도 할 수 있고 제가 이제 정해서 할 수도 있고 이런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네.
대표님 그러면 올해 매출 목표가 있으실까요?
저는 약간 구체적이긴 한데 저는 유월 삼십일까지 네, 월 일억 네, 목표입니다.
와, 지금 촬영일 기준으로 두 달 안 남았네요.
네. 네.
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 꼭 이루겠습니다.
<laughs> 네.
<laughs> 네.
대표님 근데 이제 매출이 많이 느시고 조금이라도 뭔가 삶의 변화가 있으셨나요?
어, 이건 약간 티엠아이이긴 한데 제가 이제 결혼 예정이어가지고 네, 이제 여자친구가 원하는 좀 이쁜 드레스를 제가 할 수 있어서 네, 좋은 것 같습니다.
아, 네. 아, 너무 좋네요.
네.
아, 너무 좋습니다.
그래서 요즘 약간 식장도 사실 비싸더라고요. 저는 약간 식장에 대한 그 가격을 아예 몰랐거든요. 근데 알아보니까 되게 비싸더라고요.
아, 네.
근데 이제 그런 거에 약간 부담이 좀 적어진 것 같아요.
아,
네, 매출이 올라서 가장 좋은 게 부모님한테 충분히 용돈을 드릴 수 있고, 또 우선 이커머스의 장점이 계속 생각나는데 요식업이랑 비교했을 때 약간 시간적으로 제가 하고 싶을 때 하고, 그리고 사실 일의 강도도 요식업에 비해서 너무 줄어들었고 그게 너무 만족스러워요.
음, 네.
저는. 네.
대표님 그러시면은 지금 이커머스 운영하시면서 좀 힘들었던 부분이 있으셨을까요?
저는 진짜 왕초보여서 하나도 몰라가지고 처음이 가장 힘들었거든요. 그래서 처음부터 사실 운 대표님은 아시겠지만 진짜 사소한 거부터 다 물어봤거든요.
음.
그래서 수강할 때 또 설날이 껴가지고 설날에도 운 대표님한테 갠톡도 드리고 뭐 단톡도 단체 채팅에서 계속 질문했는데 진짜 하나도 빠짐없이 다 상세하게 알려주셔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.
네, 대표님 그러면 되게 오늘 유익한 말씀 많이 해주셨어요. 근데 마지막으로 혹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?
아, 네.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목표, 네, 유월 삼십일까지 꼭 월 일억 매출 찍어보겠습니다.
아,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, 대표님.
네, 감사합니다.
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